제1한국계 국제학교인 교토국제고가 일본 전국 고교 야구선수권 대회 여름 고시엔에서 사상 처음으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고시엔 구장엔 교토국제고의 한국어 교가가 울려 퍼졌습니다. 박인배 기자입니다.
일본 고시엔 구장에서 한국계 국제학교 교토국제고의 한국어 교가가 울려 퍼집니다. 경기장의 선수들은 물론 관중들도 벅찬 감정을 느낍니다. 교토국제고는 23일 전국 고교 야구 선수권 대회 고시엔 결승에서 간토 다이이치고를 상대로 연장 접전 끝에 2대1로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야구부 창단 25년 만으로 첫 결승 진출에 이어 첫 우승을 차지한 겁니다. 교토국제고는 한신 고시엔 구장 건설 100주년에 열린 여름 고시엔 우승팀이자 교토부 대표로는 68년 만에 정상에 오른 팀으로도 기록됐습니다. 경기는 팽팽한 투수전 양상으로 흘러가다 연장전에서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교토국제고는 연장 승부치기에서 안타와 볼넷, 외야 뜬공 등으로 2점을 냈고 10회 말 간토 다이이치고에 1점만 내주면서 승리했습니다. 고시엔에서는 경기 이후 승리한 학교의 교가를 연주하는 관례가 있습니다. 교토국제고 교가를 부르는 목소리는 고시엔 구장을 가득 메웠고 이 역사적인 장면은 일본 공영방송 NHK를 통해 생중계됐습니다. 고시엔은 일본 고교 야구 선수들에게 꿈의 무대로 불립니다. 일본 전역에 울려 퍼진 한국어 교가와 함께 교토국제고는 야구 명문으로서의 이름을 떨쳤습니다. KFN 뉴스 박인배입니다.